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서사문학의 이해와 창작에서 왜 쓰는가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글을 쓰는 이유는, 작가들이 글을 쓰는 이유는 바로 뭡니까? 자, 오십구 페이지부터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야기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야기로. 이야기로 어떤 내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글을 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이야기 속에 어떤 사, 한 사람의 삶의 어떤 뭡니까? 고통이라든가 굴곡 이런 게 되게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주 이제 그 좋은 소설이 되는 거죠. 너무나, 어, 고통이나 굴곡이 없어도, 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기가 힘들죠. 삶의 역정, 여정에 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렇다는 겁니다. 자, 육십 페이지 넘겨보세요. 육십 페이지. 자, 육십 페이지에 이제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데, 이 표현한다는 것은 이제 한자로 쓰면 이게 이렇게 쓰죠. 표현이죠. 표현. 표현인데, 이 표현이라는 걸 영어로 쓰면 express입니다. 이 X라는 게 밖으로라는 뜻이죠. 안에서 프레스는 밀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표현한다는 것은 안에서 바깥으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바깥으로 밀어낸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게 바로 표현이다. 뭐 이게 그림이 될 수도 있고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소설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밀어내는 것이 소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육십일 쪽에 이제 보면 육십일 쪽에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첫째 줄 나오죠. 표현의 수단 중에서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언어다. 그러니까 소설이라는 것은 언어를 이용하는 것이고요. 누구나 이제 그런 소설을 쓰고 싶은 욕망이 있죠. 자, 세 번째 단락에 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야기를 퍼내어 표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첫째는 뭡니까? 절실한 문제. 둘째는 개인의 진실. 셋째는 성찰이라는 거죠. 성찰. 대, 다시 한번 되돌아본다는 거죠. Self reflection. 이게 바로 성찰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거. 자, 그래서 소설 쓰기와 소통을 이제 보면요. 소설 쓰기와 소통. 그러니까 소설을 쓴다는 것은 하나의 어떤 소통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음악 연주라든가 뭐 작곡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 육십이 쪽에 그 세 번째 단락에 다섯째 줄에 보면 거기 밑줄 좀 쳐놓으세요. 독자 이론을 개발한 볼프강 이저 나왔죠. 볼프강 이저. 볼프강 이저는 문학작품이란 근본적으로 담론이라 하면서 작가는 독자에게 말을 걸고 있다. 이게 중요하죠. 자, 이게 이제 바로 뭡니까? 이저의 이제 문학 이론이죠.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것은 결국 작가와 독자가 담론한 내용이라는 거죠. 작가가 있고 어, 여기 독자가 있으면 이 작가가 독자에게 담론하는 거, 이런 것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육십삼 쪽을 가보세요. 거기 두 번째 단락의 첫째 줄에 노벨상을 수상한 바 있는 일본 작가 오에 겐자부로는 소설을 소통의 과정이다. 이 겐자부로 같은 사람은 이제 소설은 소통이다, 커뮤니케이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작가와 보이지 않는 가상의 작-, 독자가 주고받는 대화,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오와, 오에 겐자부로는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걸 수상을 한 분인데, 독서가, 창작과 독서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겐자부로는 그 다음 단락에 좀 밑줄 치세요. 소설을 뭐라고 했냐면 인간의 전체를 활성화하기 위한, 어, 말로 만든 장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삶을 조망하고 통찰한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려는 것이 소설의 본질적인 속성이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이 소설을 쓴다는 것은 뭡니까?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인데 인간과 세계, 우리의 삶의 모습에 대한 관심이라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사와 생활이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나오죠. 육십사 쪽에 보면. 자, 그러니까 우-, 우리 현실은 서사적 목소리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 세상에는. 그런 이야기를 쭉 썼고요. 그러니까 서사는 생활과 밀착돼 있다. 육십사 쪽에 밑에서 넷째 줄 나오죠. 이 서사라는 것은 생활과 밀착돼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신상품 라면을 끓여 먹기에 겉포장에 뒷면에 적혀있는 사용설명서, 뭐 이렇게 조리법이 나와 있죠. 육십오 쪽에 보면 물 사백 씨씨 두 컵 정도를 끓인 후 면을 넣고 삼 분 정도 더 끓인 후 액상 건더기 스프를 넣고 잘 저어 드십시오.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 계란 등을 첨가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종의, 어, 서사라는 건데, 이것도 이제 하나의 서사이면서 우리 생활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잘 설명을 해 놓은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라면 조리법도 뭐 서사가 뭐 없다라고는 볼 수가 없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이 서사라는 것이 상당히 우리의 삶 속에 상당히 많이 어, 각인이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육십오 쪽에 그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보면 마지막 줄에 단락에 템블링은 다음과 같은 세르토의 주장을 이용한, 인용하면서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서사에 붙잡혔는지를 일깨워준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육십육 페이지 박스에 나오죠. 그는 잠을 깨자마자 라디오에 사로잡히고 하루 종일 저널리즘, 언론이죠. 광고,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서사의 숲속을, 즉 잠자리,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할 때 잠의 문턱에 들어서면서 불과 마지막 몇 개의 메시지만 뇌리에서 떨쳐버릴 짬을 갖게 되는 그런 서사의 숲속을 산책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모든 것들이 서사라는 거죠. 그런 하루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고 이야기하고 뭐 무슨 음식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서사라는 겁니다. 육십칠 쪽에 서사의 활용이 나왔죠. 서사의 활용 육십칠 쪽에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다양한 매체들, 특히 이제 이 스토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서 이 영화 산업은 그 두 번째 단락에 나오죠. 스토리를 가장 많이 소비하고 있다. 영화 산업이라는 게 스토리를 많이 소비하고 있다. 이런 말 나오죠. 하나 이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게임 산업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스토리의 수요를 부채질하죠. 게임도 하나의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씨에프도 마찬가지고 티비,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서사의 본래의 기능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이 이제 알고 계시는 신화 전설 민담 육십팔 쪽에 첫째 줄 나오죠. 이런 우리가 고전에서 공부하는 신화라든가 전설이라든가 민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서사의 문법 이런 것들을 충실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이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일본의 유명한 작가죠. 그런 그 애니메이션, 여러 애니메이션들 중에 보면 뭐 원령공주라든가 이 미야자키 하야오입니다. 또는 뭐 있습니까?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이런 그 작품들이 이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뭡니까? 어, 신화 전설 민담. 신화 전설 민담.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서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내용이 이제 첫 번째의 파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작가 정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작가 정신.
작가들은 이제 그러면 소설을 왜 쓰느냐? 자, 두 번째 단락의 첫째 줄 나오죠. 전상국은 여러 작가들이 소설 쓰는 이유를 조사해 밝혔는데 작가들이 소설 쓰는 이유는 참으로 다양하다. 자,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하기 위하여 이런 작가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무엇인가 그리워 쓴다는 작가도 있고요. 분노하기 위해 쓴다는 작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설 이유, 쓰는 이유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런 것을 이해할 수 있겠고요. 하여튼 이제 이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바깥으로 표출하는 거죠. 자, 칠십 페이지에 어, 네 번째 단락, 이거 중요합니다. 자, 어느 책에서 다음에 이 소설가에 동그라미 치세요. 소설. 자, 이 소설가는 몇 가지 역할이 있느냐? 바로 세 가지 역할이 있다. 자, 이 세 가지 역할이 뭐죠? 거기 번호 매기세요. 이야기꾼. 이게 일 번이죠. 자, 교사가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상품 제조자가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이 소설가의 세 가지 역할이 이렇게 이야기꾼과 교사와 상품 제조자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야기꾼은 소설 자체가 이야기니까 이야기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 그렇죠? 그런다는 거고, 또 교사라는 말은 진실을 추구한다는 거죠. 진실. 교사라는 말은 진실을, 어, 진실을 추구한다는 뜻입니다. 추구. 자, 진실을 추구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한다. 상품 제조자는 뭐예요? 이 작가는 글을 생산하기 위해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하고 이런 것이겠죠. 이런 면에서 상품 제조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십이 쪽으로 넘어가면요. 칠십이 쪽에 창작 수준의 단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창작 수준의 단계. 자, 소설 창작에 필요한 네 가지 능력이 나옵니다. 자, 이건 칠십삼 쪽에 세 번째 단락에 밑줄 치세요. 소설 쓰기에 다음 같은 능력이 필요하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나옵니다. 자, 첫째는 뭐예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둘째는 뭐예요? 그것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당연히 말할 수 있어야 되죠. 자, 셋째는 뭡니까? 이야기로 꾸며야 돼, 이야기로. 넷째는 이런 꾸며진 이야기를 글로 옮겨야 된다. 자, 이게 이제 이 창작 수준의 중요한 단계다. 이런 이야기죠. 그 네 가지를 꼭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것이 이제 어떻게 글을 가지고 쓰느냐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뭐 뒤에 나오는 내용들 여러분 좀 읽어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칠십오 쪽이 소설 창작의 단계 여기 나왔죠. 얼마나 배워야 좋은 소설을 쓸 수 있을까요? 소설 쓰기 위한 학습은 뭐 보조 수단이다. 모든 작가가 이런 소설 창작론을 학습해서 소설을 쓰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배우지 않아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얼마나 좋은 소설을 쓰는가 하는 데 있다는 거죠. 좋은 소설은 이제 열심히 또 노력을 이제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 이제 보면, 어, 세 번째 단락이 나오죠. 칠십육 페이지의 세 번째 단락이 보면 이 데이몬 나이트가 나왔죠. 데이몬 나이트. 이 사람은 소설 창작법이라는 책에서 작가가 통과해야 할 네 단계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단계 일. 자, 밑에 박스 있죠. 단계 일. 자, 이게 뭡니까? 자기 도취적 방식. 스스로, 어, 자신을 즐겁게 하려고 쓰는 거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자, 단계 이는 뭐예요? 자, 독자에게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애쓰지만 수준이 낮아요. 그래서 완전하게 진전된 소설을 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자, 단계 삼에서는 뭐냐면 완전한 소설의 체계를, 소설 체계 갖추고는 있지만 구조의 허점이나 구조의 허점 또는 인물들의 성격, 자, 인물들의 성격적 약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인 문제가 있고요. 자, 단계 사에서는요. 단계 사에서는 그런 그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 스스로 전문가 수준에서 작업할 수 있는 단계. 자, 이게 이제 단계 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단계가 이제 당연히 그 사 단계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박스 밑에 나오죠. 데이튼은 자신이 어, 단계 사까지 진전되는데 십이 년 걸렸다고 고백했다. 그래서 각자의 필력, 문장력, 관찰력 이런 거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좀 추상적이니까 한 단계 더 추가해서 이야기를 만들어서 언어 형식을 입힌 구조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거기 칠십육 페이지의 마지막 줄에 밑줄 좀 치세요. 소설은 이야기를 만들어서 언어 형식을 입힌 구조물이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보세요. 따라서 이야기와 형식을 갖추어 조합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어, 다섯 가지로 나눠진다는 겁니다. 자, 다섯 가지. 자, 여기 별표를 좀 쳐놓으세요. 이 박스 나오는 거. 자, 그래서 첫째는 뭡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있으나 무엇인지 인식하지 못해서, 어, 할 이야기를 확정하지 못하는 단계. 둘째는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했으나 어떤 방법으로 이야기를 꾸밀지 모르는 단계. 셋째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절한 구성으로 꾸미려고 노력하지만 체제가 안 갖춰져 있어요. 네 번째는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절한 체제로 구성을 했지만 내적인 구조가 허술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뭡니까? 형식적 구조가 잘 조화되도록 되도록 창작할 수 있는 단계. 이렇게 다섯 가지의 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섯 가지 단계를 토대로 해서 이제 글을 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니까 그 뒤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팔십 쪽 요약 부분에 나오죠. 이야기로 표현하기를 보면 이 소설을 쓰고 싶다는 욕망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런 욕망이라는 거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런 이야기고요. 또 자기 성찰의 결과도 되겠죠. 또 자신에게 어, 절실한 어, 그 무엇을 이야기하며 진실을 찾으려고 애쓰고 자신의 삶 속에서 얻은 깨달음을 나누는 것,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소설 쓰기와 소통. 소설 쓰는 이유는 뭐냐? 밑에 나오죠. 다른 사람과 우리의 삶의 전체적인 모습에 대한 관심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다. 그리고 내 삶을 잘 알기 위한 관심 쏟음이다. 또 우리 현실의 통찰에 대한 호기심. 이 호기심이 중요하죠. 갈망. 자, 그래서 이제 소설의 기능은 뭐예요? 사회 문제를 비판하고 해결하고 인간 존재에 대한 발견이 많다는 거죠. 인간 존재에 대한 발견. 나는 누구인가 이런 거죠. 즐거움. 그래서 이 개인의 문제에 대한 관심과 사회 문제를 고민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서사 창작의 수준이 나오죠. 그 밑에. 자, 이건 뭐예요? 첫째는 할 이야기를 확정짓지 못한 단계. 둘째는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하였으나 꾸미는 방법을 모르는 단계. 셋째는 적절한 구성으로 꾸미려고 노력을 하지만 체제가 없어요. 넷째는 적절한 체제로 구성했지만 내적인 구조가 허술해요. 자, 마지막 오 단계는 뭡니까? 이야기와 형식적 구조가 잘 조화된다. 이야기 이꼴 형식적 구조죠. 자, 이런 단계가 가장 중요한 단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오늘 그 첫 번째 수업인 어, 서사문학 창작을 위한 예비학습, 서사문학을 창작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것에 대한 예비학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서사문학을 어, 창작을 하려면 자, 이런저런 것들을 알아야 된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예비학습이죠. 자, 여러분 잘 공부하셔가지고 어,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어, 중요한 음, 단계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